안녕하세요. 엑스엑스박스의 호러영화 베스트 백입니다. 오늘 육십오 번째 영화는 불신지옥입니다. 아, 참 그 전에 육십사 번째 폴터가이스트의 퀴즈. 아, 어린 나이에 사망한 캐롤앤 역을 맡고 있는 여주인공의 이름은 뭘까요? 헤더 오루크입니다. 그냥 어, 사실은 영화를 많이 출연한 배우는 아니에요. 폴터가이스트와 한 편의 영화가 더 있는데 되게 안타깝네요. 이 영화에 출연했는데 갑자기 독감에 걸렸고 그 다음에 갑자기 어, 이상한 병에 걸려서 죽었는데 네, 유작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한국 영화 불신지옥. 불신지옥은 네, 남상미가 주, 주인공을 맡고 있고요. 이 영화에는 제가 이따가 퀴즈를 낼 어, 남자 주인공이 되게 <laughs> 지금 굉장히 뜨고 있는 배우 중에 하나네요. 아, 이 불신지옥은 이용주 감독이 이천구 년도에 만든 작품이고요. 어떻게 보면은 어,
보통 사람은 아닌데.
약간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되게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거 좀 안 좋게 좀 나오고 있어요. 약간 광신도들 나오고 있고.
그럼 그냥 가만히 있을 거예요?
예.
가출한 중학생 찾는 거예요. 아셨어요? 에?
이, 이 영화는 그 기도에 빠져 있고 종교에 빠져 있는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어, 소진이 어느 날
혹시 아는 사람이에요?
어제 죽인 남자 유서에 소진이한테 미안하다고 써 있었어.
실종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언니 희진, 남상미가 와서 어, 추적을 하면서 벌어지는 얘기인데요.
대체 그게 뭐냐고. 엄마는 뭐라도 알 거 아니야. 소진이를 봤어요.
어, 여기서 그,
저 좀 살려주세요. 걔가 죽는다고 했는데 벌써 세 시간 죽었어.
그 동생, 동생 역을 맡고 있는 이 약간 귀신 들린 연기를 하는 친구가 요새 가장 뜨고 있는 배우 중에 하나인 심은경이 맡고 있습니다.
심판이 시작된 거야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
써니에서도 주목을 받았지만 어, 수상한 그녀에서도 나왔던
당신이 영수증을 왔다고 한 오늘 새벽엔 벌써 죽은 지 열 시간이 지났더라고.
너무
심은경이 여기서도 약간 귀신 들린 소녀 역을 하고 있습니다.
그게 바로 키무치를 찾는 거야.
이 영화는 평도 좋고 상당히 좋았었는데 그닥 많이 안, 안 알려져 있고요. 그, 어, 보니까 이 요가 학원이란 영화하고 붙다 보니까 흥행에 실패했다라고 하네요.
엄마랑 같이 가야 하는데.
근데 사실은 어, 나름 탄탄하고 되게 재밌은 영화였고 뭔가 이 현실과 안 떨어진 공포 영화다 보니까 그 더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퀴즈는요. 사실은 뭐 이건 퀴즈라고도 할 수도 없지만 그냥 제가 문제를 냈습니다. 이 불신지옥의 여자 주인공은 남상미고요. 남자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요새 가장 뜨고 있는 배우 중에 하나인데 형사역 태환 역을 맡고 있는 배우는 누구일까요? 네, 오늘 퀴즈입니다.